안녕하십니까. 오늘 세 번째 방송입니다. 아무 이야기나 막 터는 방송. 제프리의 오늘의 잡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채무와 소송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? 원래는 소송에 대한 이야기고 변호사에게 수임을 맡겨서 소송을 해본 경험을 이야기할까 했는데, 근데 대부분 돈을 빌려주는 것부터 문제가 시작되더라고요. 오늘 방송에서 <laughs> 얼마까지 빌려줘도 될까? 이런 이야기하고 소송을 임하기 전에 생각할 부분을 좀 털어보겠습니다. 돈 빌려준 적 있으세요? 얼마까지 빌려줘도 될까요? 그래서 이거는 어느 정도 문헌이 있죠. 첫 번째, 못 받아도 된다 생각하고 빌려주라. 금액은 개인차가 있겠지만요. 두 번째는 저는 아는 사람과 돈 거래 안 합니다. 관계가 망가지더라고요. 이렇게 <laughs> 이제 하는데, 이 두 가지가 역시 정답 같습니다. 근데 저는 두 번째에도 무게를 싣겠습니다. 안 빌려주는 게 좋다. 일단 돈 빌리는 사람들 있죠. 어떻게 빌리는지 다들 아시죠? 고정 멘트가 있습니다. 10,000원만 빌려줘, 5만 원만 빌려줘. 이러면서 이제 금액도 커지고요. 다음 주에 줄게. 다음 달에 줄게. 이번에 어디서 돈이 나와. 이런 게 이제 단골 멘트죠. 근데 나중에는 빌려간 사람이 갑이 돼요. 빌려준 사람은 자꾸 야, 이번 주까지 그 돈 주면 안 되냐? 많이 어렵지. 나 그 돈 필요한데 좀 받을 수 있을까? 좋게 이야기해요. 왜 <laughs> 좋게 이야기하냐? 빌려줄 때 이 사람을 위해서 빌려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좀 착하다고 봐야죠. 그럼 빌려간 사람은 또 멘트가 있어요. 야, 그거 얼마라고. 야, 준다고. 야, 내가 안 준다 그랬냐? 준다고 끊어. 아, 바빠 바빠. 이러면서 회피해버리죠. 이렇습니다.
보니까 그나마 돈 빌려가고 잠수하는 놈이 더 착한 걸 수도 있겠어요. 돈 빌려가고 최악은 뭐, 야, 얼마 좀 더 빌려주면 금방 갚을게, 뭐 이런 사람들도 있다니까요. 기분만 놓고 보면 안 빌려주는 게 최고입니다. 일단 금액이 작아도 못 받으면 기분이 나빠요. 또 이게 내가 쪼잔한 사람인 것 같이 막 그래 보이고, 안 빌려주는 게 제일 좋다. 빌려줄 거면, 이게 또 중요합니다. 여러분, 빌려줄 거면 제가 생각할 땐 최대 1,000만 원? 왜냐면 2025년 기준 3천만 원 미만이면 <laughs> 소액 사건이 돼서 전자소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싸요, 소송 비용이. 법원 사이트 들어가셔서 회원가입하고 뭐 증거들 제출하고 하면 법원에서 판단도 되고요. 승소하시면 뭐 채권 추심업체 통해서 추심하실 수도 있고 압류도 됩니다. 근데 얼마 최대 1,000만 원이라고 왜 이야기를 하냐면 전자소송을 안 할 수도 있어요. 우리가 변호사를 선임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보통 최소한 10% 정도는 수임료를 받아가더라고요, 변호사가. 이기면 성공보수도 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1,000만 원이면 수임료를 러프하게 한 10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죠. 뭐 플러스 성공보수도 있고 뭐 들어가는 기타 서류 비용들도 있는데, 그나마 이기면 일부를, 소송 비용의 일부를 빌려간 사람이 내야 되긴 합니다. 근데 내가 돈을 내면서 싸워야 된다. 내가 이 소송을 시작할 만한 소송 비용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럼 한 1,000만 원 정도 해서 한 100만 원까지는 내가 싸우는데 한 다퉈볼 수 있다. 네. 근데 빌려간 돈이 커지면 싸움을 시작하기 위한 비용이 너무 커지니까 그것도 부담이 되죠. 한 맥시멈이 한 1,000만 원 정도 아닐까. 하지만 가능하면 안 빌려주는 게 제일 좋다. 제가 2화에서 이야기했던 배신 사건 때 소송을 안 했으면 좋았죠. 근데 그걸 주변에서 엄청 푸시를 했어요. 왜냐면 그쪽은 그대로 비즈니스를 이어가고 아무런 타격이 없어요. 나만 나왔으니까 억울한 거죠. 진짜 억울하긴 했어요. 그럼 변호사 상담을 막 이렇게 받는데 한 시간에 한 25만 원 정도? 예, 수임을 하면 상담료를 빼줍니다. 그러니까 상담할 때도 그냥 가면 안 되는 거죠, 이게. 막 여러 가지 내용을 정리해서 상담을 해도 이게 제대로 될까 말까. 그럼 소송은 어땠냐?
여러분, 이 드라마랑 다릅니다. 맨날 변호사가 저를 만나주고 제 편에 서주고 엄청난 위로가 되고 안 그러더라고요. 이 변호사를 만나서 상담을 하고 소장 쓰면 또 답변 받는데 막 한 달, 서면 제출하고 서로 이 서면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뭔가 팩스 보내는 것처럼 딱딱 떨어지는 게 아니고 그 서류 하나 준비하는데도 한 달, 뭐 주고받고 하는데 또 한 달, 아까 한 6개월에서 1년은 그냥 가는 거죠. 처음에는 그런 서면들이 오고 갈 때요, 아, 안 좋았던 기분들이 막 떠오르거든요. 아, 그 부분이 참 힘들어요. 나중에 그냥 처리되겠지. 아니야, 결과 나오겠지. 뭐 이렇게 하면서 마음적으로는 좀 가벼워집니다. 이 시간이 약이다. 이 말이 또 전혀 틀리지가 않다. 오래 두고 보니까 조금 마음이 누그러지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아까 그 변호사하고 일을 하는 것 자체가 막 드라마 같지 않더라. 제가 그랬잖아요. 저는 상담할 때 한 번 만나고 증거, 자료, 뭐 제 의견 이런 걸 충분히 정리해서 이메일로 보냈어요. 그리고 이걸 근거로 전화로만 소통했거든요, 변호사하고. 그럼 뭐 만나도 별거 없다. 재판도 나오지 마라. 뭐 이런 거죠. 뭐 또 변호사가 작성한 서면 이메일로 받아서 제가 검토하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, 사실 이 소송의 내용은 긴가민가한 소송이었고, 이 원래의 사실을 좀 비틀어서 기술적으로 진행한 소송이었어요. 결과는 패소했습니다. 상대방 소송 비용까지 포함해서 한 1,500만 원 썼나 봐요. 항소해서 다툴 수도 있는데 그럼 또 시간이 또 한 1년 걸리겠죠. 그 상대방 소송 비용까지 이게 2배가 물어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소송에서 지면. 저는 싸움에 지출할 돈이 더는 없었어요. 저는 민사소송을 생각하는 분이라면 이렇게 보태고 싶습니다. 첫 번째, 긴가민가 하면 포기할 것. 이기기가 어렵더라고요. 두 번째, 상대방이 나보다 돈이 많으면 조심할 것. 막 비싼 변호사를 붙여서 싸움을 붙으면 참 될 것도 안 되기도 하죠. 요즘 보면. 쉽지 않습니다. 이게 참.
사람이 상처받으면 소송한다고 하죠. 그 극에 달하는 상황에서 최후의 수단으로 법이 내 자신의 행복을, 행복할 권리를 지켜준다고 생각해요. 에스콰이어라는 한국 드라마가 있습니다. 이진욱 배우가 나오는데 변호사로 나오세요. 이진욱 배우는 예전에 성폭행 무고로 마음고생을 좀 했던 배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당당한 출두 모습은 아직도 레전드로 남습니다. 무죄임을 확실한 그 모습이요. 옛 어른의 말씀에 재판은 이겨도 손해다 이런 말이 있고요. 또 이런 말도 있죠. 집안에 송사 없고 병자 없으면 그게 복이다. <laughs> 어떻습니까? 네, 제가 겪어보니까 일리가 있더라고요. 그 소송 비용으로 가족하고 아니면 오래된 내 친구들하고 기분 좋게 여행이나 갈걸, 이런 마음이 꾸준히 듭니다. 여러분 너무 힘든 일을 겪고 계시다면 머리를 맑게 하시고 돈을 좀 써서라도 기분 전환부터 도모해보시면 어떨까요? 자, 오늘도 저보다 더 나은 오늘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